변압기에서 저항가가 2%이고 리액턴스 가가 3%네요. 부하 역률이 80%일 때 앞선 역률일 경우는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이건 문제 간단하죠? 그 전압 변동률, 벡터를 고려한 전압 변동률의 식에다 대입하면 되는데요. P 코사인 세타에다 플러스 마이너스 Q 사인 세타죠. 다 된 겁니다. 이제 여기 대입만 하면 되죠. 변압기에서 이게 저항 강하죠. 이게 R 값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2 곱하기 코사인 세타 0.8이라고 줬죠. 여기 0.8. 그 다음에 앞선 역률이라 그랬으니까 앞선 역률이다 그러면은 뭘 붙여야 되나요? 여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용량성이에요. 헷갈리면 안 돼요. 요거는 뒤진 역률 지상이고 요거는 앞선 역률 진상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앞선 역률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 다음 Q 값이 3이죠. 여기 3. 그 다음에 0, 0, 0.8이니까 사인 세타는 0.6이죠. 곱하기 0.6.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 2, 8, 26, 1.6 마이너스 3, 6, 18, 1.8 나오네요. 그죠? 3.6, 1.8, 3, 6, 18 맞네. 그러면 얼마 나와요? 0.2 차이가 나네요. 답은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0.2%가 나온다. 이만큼 감소한다는 얘기죠. 전압 변동률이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